안녕하세요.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바로 현대건설 배구단과 양효진 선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GS칼텍스와의 4라운드 첫 경기에서도 너무나도 완벽한 경기를 보여준 현대건설과 양효진 선수를 보면서 이미 정규 시즌 우승과 MVP의 승부는 끝이 났다고 봐도 될 정도로 너무 완벽한 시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라운드를 돌았다는 것은 이제 절반의 경기를 치렀다는 것인데도 이미 경쟁팀과 선수가 없어 보일 정도로 완벽한 시즌을 치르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19경기에서 18승 1패로 승점 54점으로 2위 한국도로공사에 비해 15점이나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대단한 것은 세트 득실률이 무려 4.308이라는 것입니다. 현대건설이 4.3세트를 이기는 동안 1세트를 내어준 결과를 보여준 수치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지난 시즌 GS칼텍스가 우승할 때의 세트 득실률이 1.542였다는 것입니다. V리그가 탄생하고 세트 득실률을 3 이상을 한 팀이 한 번도 없는데 현대건설 배구단이 지금 4.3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트 득실률을 2 이상 기록한 팀은 여자배구 V리그 역사상 단 6번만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번 시즌은 현대건설의 독주라는 점인데 감독이 바뀌었다는 점과 어린 선수들의 급성장이 가장 크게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벌써 MVP가 확정적인 양효진 선수는 올림픽을 치르면서 체력적인 부담이 많았을 테지만 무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득점에서도 7위로 국내 선수 중에서는 1위입니다. 원래 양효진이 센터이면서도 많은 득점을 올리는 선수지만 이번 시즌은 김연경, 이재영 같은 압도적인 윙스파이커들이 없다는 점도 양효진 선수를 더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공격 성공률도 무려 57%이고 지난 시즌 빼앗긴 블로킹 타이틀도 가져올 것 같이 현재 세트당 0.8개로 1위에 올라 있습니다. 특히 속공은 압도적으로 많은 성공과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GS칼텍스전에서도 17득점을 올리면서 공격 성공률은 무려 62%로 압도적이었고 3개의 블로킹은 현대건설의 높이를 더해주었습니다. 1989년생의 양효진 선수가 지난 도쿄 올림픽을 끝으로 국가대표 은퇴를 하였지만 다음 아시안게임에 꼭 뛰어주었으면 하는 선수입니다. 모두가 은퇴를 말려야 하지 않을까 생각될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시즌이 끝나면 FA가 되겠지만 이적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점에서 현대건설의 위상은 앞으로 몇 년간 더 지속될지도 모르겠습니다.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